삼십 년 넘게 일한 직장에서 퇴직을 했지만 이젠 하루 세끼 걱정해야 하는 삶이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은퇴를 쉼이나 자유로 여깁니다. 하지만 막상 그 시간이 닥치면 여유는커녕 생존을 걱정하는 현실에 직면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언젠가부터 백 세 시대는 축복이 아닌 불안이 되었고 평균 수명이 늘어난 만큼 경제적 준비 없이 맞는 은퇴는 오히려 고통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노인 빈곤율은 오이시디 국가 중 최상위권입니다. 특히 퇴직 후 별다른 수입이 없거나 국민연금만으로 생활을 유지하려는 경우 최소한의 생활조차 버거워지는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황은 단지 통계 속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이웃의 혹은 바로 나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십오 년간 중소기업에서 근무한 박모 씨 육십칠 세는 퇴직 후 기대하던 퇴직금이 세금과 채무 변제 등으로 대부분 사라졌습니다. 정년퇴직 이후 알바 자리를 알아봤지만 건강 문제로 오래 일하기 어려웠고 결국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합쳐 월 팔십만 원 남짓한 수입으로 생활하게 됐습니다. 전기세, 관리비, 병원비까지 감당하려다 보니 식비를 줄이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퇴근 후 식구들과 외식을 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지만 지금은 반찬 하나에 하루 세 끼를 해결하는 나날입니다. 은퇴하고 나면 한가하게 취미 생활할 줄 알았는데 텃밭이 아니라 마트 앞 폐지 줍는 게 일상이 될 줄은 몰랐어요. 박 씨의 이 말은 너무도 많은 은퇴자들의 공통된 심정을 대변합니다. 또 다른 사례는 전업주부로 평생 남편을 내조해온 김모 여사 칠십일 세입니다. 남편의 정년퇴직과 함께 경제권이 사실상 사라졌고 자녀들도 각자 생계가 바빠 용돈도 여의치 않은 상황입니다. 남편이 사망한 뒤에는 더 큰 절망이 찾아왔습니다. 남편 명의의 연금이 끊기고 배우자 유족연금은 그 금액이 반토막 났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가정에 헌신했지만 노후엔 제 이름으로 된 자산도 수입도 없이 고립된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성 고령자의 빈곤율이 유독 높은 이유가 이 사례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와는 다르게 겉보기엔 안정되어 보이지만 실상은 또 다른 위기에 놓인 경우도 있습니다. 대기업을 육십 세에 퇴직한 이모 씨 육십오 세는 퇴직금과 국민연금, 일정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었기에 나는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이 년 동안 매달 여유 있게 지출하다 보니 자산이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해외여행, 골프, 취미 모임 등으로 월 평균 삼백오십만 원 이상을 쓰다 보니 은퇴 삼 년 차가 되면서 노후 자금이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고갈되었고 자녀 결혼 등 큰 지출이 겹치면서 예기치 못한 경제적 위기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돈은 있는 데까지만 쓰면 된다는 단순한 계산이 얼마나 위험한지 퇴직 이후 소득이 없는 상황에서의 재정관리는 예외 없이 절제와 계획이 수반되어야 한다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경제적 위기를 단지 준비 부족의 문제로만 보지만 사실 사회 구조적 요인도 큽니다. 비정규직 비율이 높은 노동시장, 국민연금의 낮은 수령액, 일자리 부족, 주거비 상승, 의료비 부담 등은 개인이 아무리 노력해도 극복하기 힘든 구조적 장벽입니다.
더욱이 정년을 채우기도 전에 조기 퇴직을 강요당하는 오십 대는 은퇴 전부터 위기를 맞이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에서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첫째, 은퇴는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준비 없는 은퇴는 고통스럽지만 준비된 은퇴는 기회가 됩니다. 아직 시간이 있다면 퇴직 전 최소한 십 년 이상은 노후 재무 설계, 주거 계획, 건강관리, 대인관계, 재정비 등을 점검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소득 없는 삶에 대한 감각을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의 소비 습관이 퇴직 후에도 유지 가능할지 점검하고 생활비 수준을 현실적으로 조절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셋째, 연금 외에 추가 소득원을 확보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부업, 자산운용 혹은 파트타임 형태의 일자리 등 다양한 수익 포트를 만들어 두어야 합니다. 또한 정부와 지자체의 복지제도, 고령자 일자리 정책, 생활지원금, 주거비 감면 혜택 등을 적극 활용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는 은퇴 준비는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인간관계의 단절, 자존감의 하락, 고립감, 무기력함 등 정신적 어려움도 함께 찾아옵니다. 퇴직 이후의 삶에서 경제적인 준비와 함께 정서적 기반도 함께 다져야만 진정으로 안정된 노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내 부모님 혹은 나의 십 년 후 모습이 위 사례와 닮아있진 않으신가요? 은퇴는 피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 이후의 삶은 우리가 지금부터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준비는 바로 오늘 이 순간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수십억의 자산을 만들 수는 없더라도 매달 나가는 지출을 돌아보고 연금 수령액을 체크하고 언제까지 일을 할 수 있을지 현실적인 계획을 세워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노후 준비는 그렇게 소소하지만 꾸준한 실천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스스로를 위한 투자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독립된 삶, 정서적으로 풍요로운 노후는 미리 계획하고 대비하는 이들에게만 찾아오는 결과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마주한 현실이 막막할지라도 늦었다고 생각하는 지금이 가장 빠른 시작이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제는 퇴직 후 건강과 질병이 경제적 빈곤을 더욱 심화시키는 구조입니다. 이 주제는 은퇴 이후의 삶에서 건강이 곧 경제력과 직결된다는 점을 설명하며 퇴직 후 빈곤이 단순히 재정 문제에 그치지 않고 신체적, 정신적 건강과도 깊은 관련이 있다는 과학적 통계적 근거를 담을 수 있어 좋습니다. 은퇴 후 빈곤은 단순히 소득이 줄어드는 문제가 아닙니다. 소득이 줄면 건강관리가 어려워지고 건강이 악화되면 다시 경제적인 지출이 늘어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특히 고령자는 만성질환에 노출될 확률이 높고 의료비 부담이 상대적으로 더 크게 느껴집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가 전체 진료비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사용하고 있으며 평균적으로 고령자 일 인당 연간 진료비는 삼백만 원 이상입니다. 이는 단순 치료비뿐만 아니라 약제비, 교통비, 보호자 간병비까지 포함하면 더욱 부담이 커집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이 월 육천팔십만 원에 불과한 현실 속에서 의료비만으로 연간 수백만 원이 소요된다면 사실상 생계는 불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경제적 여유가 없는 고령자일수록 건강관리를 미루거나 병이 있어도 참고 넘긴다는 것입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자료에 따르면 저소득층 노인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경제적 이유로 진료를 미룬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 결과 간단한 질환도 치료 시기를 놓쳐 만성질환으로 악화되거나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으로 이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건강 악화는 심리적 정신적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고혈압, 당뇨, 관절염 같은 만성질환을 겪는 노인일수록 우울감과 고립감을 호소하는 비율이 높습니다. 이는 단지 통증이나 불편함 때문이 아니라 나를 돌봐줄 사람도 돈도 없다는 절망감에서 비롯됩니다. 실제로 서울대학교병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건강 악화와 소득 감소가 동시에 나타날 경우 우울증 위험이 삼 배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은퇴 후 삶의 질은 단지 돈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그 돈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느냐, 그리고 스스로 삶을 조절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준비는 무엇일까요? 첫째, 퇴직 전에 반드시 건강 상태를 객관적으로 점검하고 향후 발생 가능한 의료비 지출을 예측해야 합니다. 민간 실손보험이나 건강보험에 대한 가입 여부, 필요시 요양보험에 대한 고려도 중요합니다. 둘째, 생활비를 절감하되 건강 지출은 가능한 한 우선순위로 유지해야 합니다. 식비를 줄이더라도 단백질, 채소, 필수 영양소는 꼭 챙겨야 하며 간단한 운동 습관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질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정부나 지자체의 건강 관련 복지 혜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무료 건강검진, 기초생활수급자 의료비 감면, 노인 건강관리 프로그램, 마을주치의 사업 등 다양한 공공서비스가 존재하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건강은 단지 생존의 문제가 아니라 품위 있는 노후를 결정짓는 핵심 조건이라는 사실입니다. 경제적 여유가 없다면 더욱 건강에 투자해야 하고 건강을 지키는 것이 곧 삶을 지키는 길이 됩니다.